루인스 올인원 하나.
매니저. 또 와서 지랄할 것 같은데 매니저 씨.
어,
<laughs> 나 씨발 트럼프.
안 오는데?
오케이.
루인스 가도 될 듯? 루비 형 안 보이죠?
로인스 둘만 들어가. 저기 뭐야
아, 예, 오고 있는데? 와요, 와요.
아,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?
온다고 확인. 셋 다 들어가. 내가 뒤에서 먹고 바로 째줄게.
아, 확인. 루인스 둘에. 루인스 둘에.
야, 2층 씨발 구멍 뚫린 거 생각해. 카르페. 그걸 또 죽었다고 하면 안 된다. 너가 아니지? 패던가?
나 아니에요. 뭐지?
씨발 구멍 뚫린 걸 어떻게 몰라.
형 발소리가 안 들려요. 버그인가?
조심해.
아, 들린다. 렉이구나.
야, 나 렉 걸렸어 씨.
루비 형 한 마리 어떻게 돼 있어요? 지금 체크. 내 쪽 옥상 하나 올라가.
나이스!
나이스.
이거지. 바로 올라간다 나도. 오케이.
응. 응, 형 같이 가자. 천천히 하자, 천천히.
야, 밖에 어디야?
밖에 왼쪽 대각선.
내가 어디야? Enemy 한 번만. 나이스고.
네, 도망가느라
벽결 치는 거 내가 다 잡아줄게. 야, 내 쪽에 차! 어, 올렸어 하나. 여기 하나 올렸다.
응, 여기 두 명밖에 안 써.
이거 쪼거든? 조심해.
주핑 확인.
노핑도 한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 여기야.
저,
2번. 지금 2번. 새로 찍었어. 이 새끼 여기 누웠거든?
노핑이도 하나 내렸었어요? 그러면?
아, 예, 혹시 몰라서.
이 새끼 내 쪽으로 온다.
형 저거 간다고요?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내 쪽으로 모션 한 번만 취해볼래? 아니면 1번을 밀든가. 여긴 내가 책임지고 막을 테니까. 이 새끼 삼뚝이니?
I need a scope. I got supplies.
600점 나이스.
이절 개새끼야.
나이스.
<laughs> 이거 눕혔어 2번.
얘 능선. 아, 뒤에 있네.
Marked a location.
아니, 어디 있어 또?
그거 라스트. 내 쪽에 없어.
라스트 어디 있지? 없어요? 아, 째지 않았을까? 순방으로? 야, 멘탈 개 터지겠다.
그런 거 같아. 대가리 이 새끼야.
와.
I got supplies.
아니, 루비 형 그냥 개노 바꾸네. 존버 있었는데 그냥 올라가 버리네 그걸. 뭐야? <laughs> 그니까. 나 설마 설마 했는데.
<laughs>
아, 나 알고 있었거든요? 형이 그냥 들어갈 줄 몰랐지, 나는. 아니, 나 존버하고 있는 거 발소리 존나 진짜 죽여버리길래.
Marked a location.
<laughs> 오늘 신사 빡친다 이제. <laughs>
<laughs> 전화 열받겠다.
씨발 내 옆에 있던 카이저 저 친구 깜짝 놀랐을 거야. 씨발 나 hiding을 그냥 한 2분을 했다 2분을. 아 진짜? <laughs> 족같네.
쟤네 좀,
야 이거 근데 우리 기억자 진행해야 돼.
저 연막 한 개, 섬광 한 개
제가 좀 드릴게요.
I got supplies.
형, 가실? 출발하실?
아 파밍 1도 안 됐어 근데 나는 씨발 이거
하고, 여기
I got supplies.
오느라고.
I got supplies.
M4.
나 여보 괜찮. 나 그때는 그냥 다 하겠지.
M4는 먹었다. 탄 좀 많이 챙겨주라.
네.
아, 나 같이 가겠다. 이 새끼 하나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. 뭔가 어디서.
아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. 같이 움직이자. 대가리도 없네 나는. 씨.
대가리 여기 있는데.
5탄 많이, 많이 필요하신 거죠?
I got supplies.
아 5탄 많이 필요해.
네네.
5탄 여기도 있어요. 대가리랑 형.
I got supplies.
5탄 보지 마.
그걸 먹고 가면 늦지 않을까?
기억자 진행한다 하지 않았어요?
어.
아, 저는 이렇게 갈 생각이었죠.
<clears throat> 우리 waypoint가 길어 지금. 갈 데가 많아. 북캠 능선부터 일단은 클리어 시켜야 돼서. 저게 베스트야. 여기 많이 써봤어.
아니, 나 혼자 가기 무서워서 같이 가려고.
<laughs> 둘이 붙어서 가?
<laughs> 나 혼자 가기 무서워.
<laughs>
<laughs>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른다고요? <laughs> 누구 나왔지? 분명?
몰라. <laughs> 존나 웃겨. 신사 뭐 남지 않았을까? 나도 모르겠어.
아, 신사 뭐 H가 그 사람인데 준 잔나비. H 뭐 씨.
하연인가? 그 사람이 잔나비고.
그 사람 잔.
DB69? 그 사람이 나비, 아니, 나부준아.
세이든 기절. 아, 나도 준하도.
별도 나오면 좀 알려줘. 나 에미사.
신사팀인 걸로 아는데 영어를 못 읽으니까.
유키 형은 이제 군대 가서 다른 사람이 들어왔어. 찰리꽁트인가?
기억자 시야 한번 따보자 얘들아.
안주.
<clears throat>
아니 그 사람은 쫄아가지고 도망가다가 루비오한테 뒤통수 찌리게 맞던데? <laughs> 도망가다가. 아, 얼마나 무서웠을까.
야 루비야 나도 나중에 저거 짤 좀 넣어줘. 기절시킬 거. 대가리 하는 거 씨발 한번 넣어줘. <laughs>
수류탄 진짜 많이 남아. 수류탄 두 개.
I got supplies.
아니구나. 3배율도 남다. 수류탄이야.
아, 나 3배 줘.
나 대탄 없어도 된다. SR 대탄 있으면 알려줘.
기역자 반대 털린 것 같은데.
반대 확인.
여긴 털려있어, 털려있어.
Enemies ahead.
여긴 털려있어.
무리하지 말고 짤로 넘어갈까?
여기 올린 것 같은데, 얘네?
어, 올려서 저거 뚫으려면 지랄 맞다 이제.
야, 모신이 뭐야. S 두 기절. 와, 있다, 있다.
Enemies ahead.
윗능선 뛰어당긴다.
오케이.
윗능선. 에, 이거 3배, 3배.
무시하고 크게 넘어가자. Waypoint 새로 찍어줄게. 이렇게 들어가자. 3대? 어.
너무 길지 않아요?
여기 5탄,
이거 뚫을 수 있겠어? 자신 있어?
그냥 루비 형
올릴 수 있겠어?
저거 힘들 텐데.
샷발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.
힘들어, 씨발. 저거 저렇게 뚫. <laughs> 저거는 빡시다. 아니, 자신 있다고 하면 가는데 여기 EGC 동선을 썼네. 그거 아니면 저렇게 빨리 못 올리지. 파이널 아니면.
썼어, 썼어. 다 털려있어.
응, 응. 야, 왼쪽에 알파에서 내려오는 거 생각에 알파 쪽 안 넘어갔을 것 같은데.
네,
어, 구상은 괜찮지.
네네. 이거 히든 거의 이렇게 두 개 먹고 있거든요. 이 자기장. 아니면 이미 건넜거나.
히든 하나 파컷이더라, 스포타. 스포타 기절인가? 보봉 형이 던데.
그래? 그럼 한번 싸운 건데?
어, 아, 그러면 이미 여기까지 간 것 같은데?
보봉 형이 한번 눕혔어.
파핑까지.
어디? 아, 파핑 확인. 우리도 건너가자.
네, SU 저거 렘마가 하늘정원이라.
뒷각 치자. 음.
두 팀이 다운 소리네. SU랑.
넘어가서 뗏목 쪽으로 크게 돌려보자. 이 집으로.
아, 이렇게요?
어, 어.
아, 버틀러 기절 SU가 싸우고 있네. 어느 쪽에서 싸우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뭔가?
사운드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라플 한 명 기절이고 보부 형이 SR로 한 번 눕혔어. 그거지, 스포타. 파컷인지 모르겠고. 기절만 봤어.
자기장,
형 돌아가는 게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어, 다시 가,
낫지 않아요?
해볼래? 야, 쑤셔보자. 씨발. 쑤시자, 쑤시자. 이거 되긴 해. 어, 쑤시자. 올라가서 3창 쓰면 돼, 그냥.
아니요.
아, 이런 거 좋아, 씨발. 서브 오더가 이렇게 잘 해줘야 할 맛이 나지.
응, 따개비 하나도 안 보여.
내가 먼저 쑤실게. 씨발, 빠꾸 없다. 상남자다.
가보실?
뭐, 남자 아이가.
아니, 뒤통수 시계 맞을 것 같아가지고.
둘 보내고 둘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뒤통수 봐줘. 어,
아, 나 번스 처음임. 근데 <laughs>
아, 그래?
와, 난 scrim 안 하죠. 못해가지고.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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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차 사운드, 차 사운드.
Marked a location.
잠깐만, 잠깐만.
뒤에?
아니야, 아니야.
아, 그냥 가요. 그냥
히든팀이네. 히든팀이네.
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기억자가.
저희도 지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오케이, 보내고 우리도 넘어가자. 어, 와봐, 와봐.
우리도 넘어갈 때.
우리가 봐줄게.
발진행 가야 돼. 아, PTW 때.
그러면 내 쪽 붙여주라, 그냥.
방금 쪘었죠. 뭘요?
보이는 건 없다?
베베듯이 뛴 거.
아니, 이거 씨발. 화면에 잡티가 이렇게 많이 붙어있어.
아니에요. 참. 베베가. 아, 나 어제 스크림 못해가지고 갑자기 들어와 달라길래.
기억자 빈 거 아니냐? 아, 기억자래.
뭐 한다길래.
북해?
북캠, T1이 안 갔네? 아, 갔구나. 털렸구나.
여기 올려보자.
아, 씨발.
있다. 캠프 있다. 어, 캠프 있다.
싸줄 사람 있나?
Watch out!
어디야?
와, 다 피했어. 와. 아, 싹 다 피했어. 싹 다 피했어.
어딘데? 2층에? 확인.
나 몰라, 몰라.
Watch out!
와, 좆될 뻔했다.
오케이.
공부하고 있어. 와.
오케이. 우리 올리자.
음료수 없죠?
없어.
저 진통제 한 개 남아요.
괜찮, 괜찮.
어, 이번 올리자. 먼저 올려봐.
I got supplies.
0.5는 안 보여. 케이크만 대가리 내면 바로 따줄게.
그 보보형 팀 만날 수 있어요? 걔네.
오케이. 우리 쏘는 거 아니지?
나송이, 베리.
아, 오케이.
한 발 그냥 머리 비껴나갔어. 맞진 않았는데.
저 쏜 거예요?
봐주고 있어.
두 개만
대가리 내밀어봐, 이 개새끼야.
가볼게.
어, 올려봐, 올려봐. 대가리. 확 올려버리자. 어차피 올라가야 돼, 우리.
아직 하늘총에서 오는 거 안 보이거든요?
어, 윗자리 클 시키고 편하게 쓰자, 우리. 편하게 하자, 편하게. 어, 가자. 고고고고.
나이스. 자기장.
어, 나이스.
서클 좋다. 이 자리 다 쓰자. 나 3창 버리고 올라간다, 나도.
하늘정원에 루니 한 대 있어요.
하늘총 있어요?
아, 루니.
아, 확인. 차 움직인다. 하늘총 차 움직인다.
Enemies ahead.
온다?
오케이.
돈이? 오른쪽 계속 가는 중.
Enemies ahead.
올라오는 거 위주로 보자. 앞에 붙이면 그 다음에 쏘자고.
아, 오른쪽 돈다.
오케이?
응.
내가 삼거리 쪽 같이 보자,
지금 파핑?
아,
루비야, 나랑.
네네, 아직 안 와요.
오면 말해줄게요. 오면 말해줄게요.
집 먹고 있을까? 아래 집 먹고 있는 나랑.
야, 똥줄 탈 뻔했네.
Watch out!
아까 쏘다가.
아, 오케이. 툭툭 건드려도 상관없어. 어차피 위치 정보 줘도 있다는 거 알아서. 편하게 깔아, 편하게. 3배 하나 더 남아. 필요한 사람 있으면 말하고. 레드아시랑.
능선 올린다. 여기 뛰어다닌다.
Enemies ahead!
응. 노핑, 노핑. 노핑 여기
다음 주 붙일게.
Enemies ahead!
절벽에.
오케이.
아, 캐는 것 같은데. 차진해 난다, 차진해.
I got supplies.
확인. 확 올라오는 거 조심해.
하나 뛰어.
Enemies ahead!
예, 지금 체크 좀.
출발 뛰면 바로 얘기해줘. 에임 다 되게.
확인. 아, 차는 집으로 박았어. 집으로 내려갔어.
오케이.
집 박았어요, 형? 노핑.
북캠 서기가 봐줘.
네네.
이거 파다 능선에서 포탑 박고 있어.
그리고 삼거리 쪽 올라오면 들어. 삼거리 쪽 올라오면 루비 쪽 백업은 서기가 가줘. 카르페 쪽 내가 할게. 다음 주 붙였다.
응, 담집
1번.
북캠 애들 아직 북캠 있어요.
여기까지 붙었어.
오케이.
따개비에서 올까봐.
얘네 연막 폈는데 북캠 애들. 북캠 안에서.
무시해. 올라오는 것만 쳐내자.
네네.
따개비에서 올라오는 것만 봐주세요.
차 사운드 올리려고 한다?
나 기다린 중.
아니야. 뒷각으로 빠졌는데 위로 올렸다.
아, 씨야. 아, 나 맞았어.
2번에서 A, SR.
보복이 형 헤드 안 맞춰서 다행이다, 나. 일부러 계속 돌리고 있었는데.
오케이. 내 쪽 식생 때문에 저 위에까지 못 봐줘, 카르페야.
괜찮, 괜찮. 아, 일부러 보복이 형 쏠 것 같아가지고, 진짜 대가리 계속 돌리고.
잘했어,
어떻게 하실?
Watch out!
잘했어.
어떻게 해야 돼요? 자기장?
여기 올라가자. 들어가야 돼. 어쩔 수 없다.
가번핑?
삼거리. 이거 진행 빨리 해야 된다, 그러면. 쇼핑에서 잠그면 우리 뒤져.
어떻게 들어가게요?
삼거리 바로 지르자.
아, 삼거리를요?
북캠 싸웠나?
아, 삼거리 그 보복이 형 팀 만날 수 있어요. 이제
이렇게.
북캠 싸우는 건 모르겠는데 총소리는 들렸어요.
확인. 좀 빨리 질러보자.
쫄결 루비 형 왼쪽에서 쌍둥이 돌집에서
나 버거집 들어간다. 능선 끼고 왼쪽만 조심하면 돼. 오케이.
삼거리 집 클리어.
버그집으로 가요?
어.
오케이. 루비 형 뒤로 빠져야 돼? 아, 앞으로?
이거 한 줄로 쭉 가자. 아, 북캠 싸운다. 지르자. 왼쪽만 조심해, 얘들아.
아하, 확인.
밑으로 내려와서 왼쪽만 생각하자.
네.
3K 방향 사운드.
뒤에 차 확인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
야, 번져, 번져. 자, 차 쏴줘야 돼. 차 쏴줘야 돼.
어디야? 기절. 넘어왔다. 한번 찍어봐.
까비.
아, 올려줘. 올려줘. 많지 않았어.
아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한 명 아니면 두 명이야. 이거 총사운드 듣고 왼쪽에서
저 뛴다. 형 저기 뛴다.
Enemies ahead.
쏜다.
뛴다.
연막 작업 해줄게. 넘어와봐 빨리. 석이 붙여줘 그냥.
네네, 저 이거 맛있게.
이거 나 집 클리어 시켜놓을 테니까. 아,
아우, 씨, 연막 안 했는데도 기절당하냐.
아이고,
로비 올 수 있어? 못 살리지?
형 뒤에 조심해.
저는 못 살려요.
아, 나 못 쏠래.
아니야, 오는 것만 생각해.
형 뒤에 조심. 형 뒤에 조심.
오는 것만. 넘어오면 베스트야, 로비야.
아, 조끼가 없으니까 시계 많네.
북캠 쪽 한번 봐줄게. 이거 총소리 내자마자 우리 에임 된단 말이야. 바로 넘어왔어야 돼 그냥.
싸줘야 할 것 같아가지고 한 차에 겁나 많아가지고 차가. 아, 근데 다 못 죽였어. 한 마리밖에 못 죽이는 거야.
서클 줘라 제발. 씨발 족같네.
아,
여기 들어가야 된다. 지금 왼쪽 비어 열렸을 때 갈까? 가자. 나 연막 없다, 루비야. 오른쪽 생각해.
오른쪽도 싸우고 있었었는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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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러야 돼. 집을 질러야 돼 그냥.
지금 질러야겠는데?
왼쪽으로 해서. 아, 왼쪽 싸우고 있잖아. 연막 없다 나 근데. 뒤에 차 터지는 소리.
아, 싸운다. 앞에도 싸운다.
들어가야 돼 그냥.
파핑 방향?
집 바로 들어갈 수 있겠다. 형 있는 성 있었어요? 노핑.
확인.
아, 근데 올릴 수 있어서 그 히든이 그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은데.
T1, T. 아, T1, T1. 노핑 T1.
이거 안 나오고 같은 집 쓸게. 백업이 안 된다. 확인. 나 능선 뒷능선 볼게. 이든 쪽 아까 사운드 나니까. 커버 친데 안 내려올 거거든? 뒷강한테 녹지면 말자. 푸시는 안 올게.
노핑 근데 히든이 먹어서 두 명 있을 것 같은데 최소.
오케이.
일단 노핑 세이, 아, T1.
아, 안 내려와, 안 내려와. 내려올 이유가 없어.
차 온다, 차 온다. 거기 박았다. 앞에. 보급 쪽, 보급 쪽.
Watch out.
그만큼.
이거 나 찾는다.
자기장 in circle.
서클 나이스. 너무 좋아.
깜방 차.
Marked a location. Watch out.
두 명?
왼쪽 오른쪽 타고.
왼쪽 같이 봐줄게.
까비.
기다려봐. 확인했어.
까비.
각 한번 열어줄래? 내 SR로 대갈 따볼게. 뛴다? 내가 살릴게.
좋겠다, 이거.
이거 우리 집 푸시 오겠다.
그치, 어때?
이거 뒷각 쓰자, 여기. 담 뒤 두 개. 아.
왔어요?
쏜다. 폭 깠다. 깠다. 폭 깠다, 이거. 나 뒷각 봐줄게. 들어오는 것만 체크해줘. 들어왔다. 아, 들어왔어.